또 저는 뭐 이제 경험이 많지는 않지만 어쨌든 그 초음파를 보면서 그 초음파의 그 침샘의 양상, 그 침샘이 이제 얼마나 건강한가 같은 것들도 좀 알 수가 있더라고요.
네. 네, 그렇죠.
예, 예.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자가면역 질환 같은 것들을 감별하는데 이제 매우 도움이 되는 것 같던데, 좀 거기에 대한 좀 조언 같은 것들을.
맞습니다. 아, 그렇죠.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, 일단 실제로 이제 혹이라고 하면 사실 아시다시피 뭐 종양 작은 건 아니지만 큰 혹 같은 게 만져지니까 환자분들이 사실은 어느 정도 이 만져진다고 증상을 의사도 그렇고 판단할 수 있는데, 사실 자가면역 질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천천히 오랫동안 진행된 병이기 때문에 그런 단순한 이제 만져보는 촉진으로는 진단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.
네.
그리고 환자분들이 예를 들면 이게 이제 뭐 그 원장님 경험도 있겠지만 일단 그냥 뭐 조금 부어서 이제 병원에 갔더니 이제 뭐 병원에서 만져보고 아니면 약 먹고 좀 보자고 해서 이렇게 좀 괜찮아지고 이런 과정을 많이 반복된 경우들이 많거든요. 사실 이제 의사가 조금 이제 초음파나 이런 걸 세밀하게 진단해 보면 아, 이분들이 이제 그런 자가면역 질환이 의심되는 소견이 있는지를 알 수 있죠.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일단 관련된 이제 혈액 검사 같은 걸 하면 진단이 돼서, 이제 왜냐면 이분들은 진단이 되면 사실 평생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굉장히 중요한 진단이 되는 거거든요.
그렇죠.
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사실 이제 단순히 촉진만 하거나 이런 거에 비해서 조금만 더 관심을 갖고 이비인후과 의사가 초음파를 하면 진단의 환자의 이제 향후 이 과정이 완전히 달라지죠.
예, 오늘은 임파선과 침샘 질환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습니다.
네네.
이제는 예전하고 다르게 예전에는 사실 뭐 이비인후과를 뭐 감기 질환 같은 것들을 치료하러 갔지만 요즘에는 많은 전문 병원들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비인후과에 가시게 되면 초음파 같은 것들 또는 피검사 같은 것들을 통해서 기본적인 진단이 대부분 가능하고 또 이제 마음을 가지고 진료하시는 위드심 의원 같은 데 가시게 되면 또 정밀하게 이 조직검사 같은 것들을 통해서 대학병원과 맞먹는 그런 수준의 어떤 진료 퀄리티나 정확도를 자랑하는 병원들이 있으니까 그런 병원들을 잘 활용하시면 꼭 3차 병원들 가셔가지고 고생하지 않고도 screening도 잘 할 수 있고 진단 잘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시대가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, 원장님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